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래도 오늘 을사년 정초 7일 기도 다 함께 하신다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도 고생. 먼저 7일 기도 동안 한 번도 빠지 않고 이렇게 이 자리에는 7일 기도 빠진 사람 한 명도 없을 것 같아요. 손 들으라 하면 안 되고 7일 기도 동안 애쓰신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스님들이 박수 쳐드립니다. 우리 삼동 결제 참선도 하시고 지도도 하시고 또 이렇게 대웅전에도 또 같이 기도해 주신 우리 정명 선원장 스님께 박수 한번. 그 목소리가 우렁찬 우리 기도 스님 지범 스님 위해서 특별히 박수. 또 종정 스님 제자이시고 우리 저를 위해서 처음부터 같이 오신 우리 교무 증관 스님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모두 우리 스님들은 당연히 해야 될 기도라고 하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집중적으로 다들 애쓰신 것 같습니다. 해마다 늘 하는 정초 7일 기도고 또 정말 새벽부터 제가 새벽에 요즘 하거든요. 새벽 스님들 다 함께 합니다만 새벽 3시에 일어나서 4시에 교무 스님이 도량석 하시고 4시 8분에 종치고 예불을 하면 4시 30분에 끝납니다. 그러면 한 번도 빠지 않고 1년 5개월 동안 늘 누가 있건 없건 10분 참선을 합니다. 누가 있건. 그리고 정확하게 4시 40분부터 천수경을 치고 다라니 3편을 치고 그 다음에 그 관음 일심봉청 3번 관음청을 하고 관음정근을 하고 4시 30분 또는 4시 40분에 맞춰서 이제 축원 다 하면 4시란다 참 5시 30분 40분에 맞춰서 축원도 하고 그리고 하면 또 이제 한 5분 참선하면 거의 6시에 이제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스스로 하고 싶어서 작년 백중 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제가 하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제 스스로를 위해서 주지라고 해서 게으르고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릴 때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 직접 하게 됐고, 다른 스님들은 일부 걱정을 하는데 일체 걱정하지 마시오. 내가 힘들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해서 또 급하면 제가 또 못할 수도 있겠지만 원칙적으로 빠지 않고 또 새벽에 할 때 제일 신나요. 별로 없으니까 몇 분 안 계시니까 그냥 목소리가 터져라 하고 감기 걸렸으면 감기 걸린 목소리대로 우렁차게 합니다. 가끔 녹음을 해서 울산 유튜브에 다시 편집해서 울산 백양사에 그 새벽 기도를 몇 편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혹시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이고 창피해라. 한 분도 없네. 저 한 분 있네. 하여튼 여러분이 또 그거 들여다보고 있으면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바쁘신 분이 그거 언제 그 유튜브 들어가서 집에 가면 설거지도 해야 되고 방 청소도 해야 되고 남편 부인 또 저렇게 빵빵빵빵 울리고 저런 거는 더 할 시간이 있어도 유튜브 볼 시간은 당연히 없는 게 정석입니다. 그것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그것도 문제 있어요. 어떤 사람 카톡을 보내면 하루 종일 안 쳐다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카톡 들여다볼 시간이 어딨어. 하루 밥 벌어먹기 힘든데, 그죠? 그 이제 퇴근 다 하고 일, 사업체 일 다 끝내고 누가 아이들이 누가 카톡이 왔나 그때 한번 보는 거지. 까똑 까똑 하면 그거 금방 열어보면 안 돼. 그러니까 일부러 여러분 열어보지 마세요. 혹시 스님이 뭐 보내면 하루 종일 안 열어보셔야 돼. 그래서 밀당을 해야 돼. 아, 관심 없는 것처럼. 그래서 저녁 때쯤 한번 열어보시면 아, 이분이 바쁜가 보다 이렇게 하겠죠. 아무튼 여러분들 이미 제가 늘 1년 5개월 전부터 드리는 말씀인데 제 말씀이 아니고 부처님 말씀이시고 모든 역대로 도인 스님들 말씀입니다. 우리는 본래로 이미, 자, 따라하세요. 우리는 본래로 무량공덕 생명이다. 우리는 본래로 무량공덕을 완벽하게 갖춘 존재이다. 내 생명은 부처님 진리 생명이요, 내 마음은 부처님 진리 광명이다. 조금 말을 이렇게 바꿔서 해서 그렇지 부처님 말씀 똑같습니다. 본래 우리는 다 부처님 생명이라고 하는 게 그 법화경이나 화엄경에서 하시는 말씀, 그게 불성론이죠. 일체 중생은 불성이 있다 그러죠. 그리고 화엄경에서는 일체 부처님이 또 6년 도를 닦으시고 깨치고 보니까 야, 나만 이렇게 위대한 진리 광명을 나만 가지고 있는 줄 알았더니 지혜를 얻고 지혜의 눈으로, 그걸 불교에서 인도말로 반야라 그러죠. 반야의 눈, 우리식으로 말하면 쉬운 말로 지혜의 눈으로, 깨달은 지혜의 눈으로 또 삼천대천 세계를 바라보셨더니 세상에 나만 이런 진리 광명을 가진 게 아니고 우주 전체가 다 그대로가 진리 광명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 중생들은 그 진리 광명, 그 무량 지혜 광명, 무량 공덕 생명이라는 것을 못 본다는 거예요. 못 본다는 겁니다. 부처님 표현에 의하면, 자, 따라하십니다. 못 보는 이유는 있어요. 우리 중생들이 내 청정 광명을, 나의 무량 공덕 광명을 보지 못하는 것은 무량 겁을 통하여 무명업장 때문에, 우리들이 지은 무명업장의 구름 때문에 진리 생명을, 지혜 광명을 보지 못할 뿐이라네. 누구든지 자기의 자성 광명을 발견하면 모두가 부처님이라네. 모두가 부처님 생명이라네. 모두가 부처님 진리 생명이라네. 그래서 모든 스님들, 모든 큰 스님들, 또 경전, 그 모든 말씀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 스님의 스타일에 따라서 요렇게도 표현하고, 사과를 먹고 신맛이다 단맛이다 요렇게 저렇게 표현은 하지만 결국은 그 부처님께 우리가 배웠잖아요. <clears throat> 부처님께 배운 그 깨달음의 세계를 우리 스님들은 또 그 나름대로 자기가 아는 만큼, 제가 깨쳤다는 게 아니고 내가 소화하고 이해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이제 전해주는 거고, 여러분들도 절에 1년, 10년, 30년 다니시면서 요즘같이 불교 공부하기 좋잖아, 그죠? TV, BTN, 유튜브 다양하죠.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부처님 한 말씀이라도 들었으면 불교의 윤회설, 또 팔정도, 사성제, 연기법, 인과법, 그게 불교 다거든요. 알고 보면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서, 아, 불교하면은 불교는 인과법이야. 한번 죽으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야. 우리는 또 윤회하게 돼 있어. 그 자기가 지은 업에 따라서 또 미국 사람도 되고 일본 사람도 되고 하겠죠. 그래서 쉽게 설명하면 한없이 불교가 쉬워요. 첫째, 불자라면 윤회를 100% 철저하게 믿어야 된다는 것, 인과를 철저하게 믿어야 된다는 것, 부처님 최초의 녹야원 초전 법륜에서 해주신 초전 법륜의 그 가르침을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것, 사성제, 그리고 마지막 그 우리가 최종적으로 그 해탈의 길, 깨달음의 길, 정토의 길, 부처의 길을 최종적으로 우리가 성취하려면 그 사성제 마지막에 도성제에서 제시한 팔정도의 길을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 정견부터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그 다음에 정념, 정정이잖아. 그죠? 그래서 마지막 일곱 번째 정념. 자, 따라하세요. 정념, 마음 챙김, 정정, 무념무상. 여러분 스스로가 화두 참선을 하던 염불 참선을 하던 관음 기도를 하던 옴마니 반메를 하던 아무튼 여러분의 그 하시는 기도 수행들이 팔정도에서 제시한 일곱 번째 진정한 마음 챙김의 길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정정은 다른 말로 하면 완벽한 무념무상의 그 경지를 말해요. 그럴 때 이제 지혜 광명이 번쩍하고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스님들이나 여러분이나 결국은 정념, 정정을 통해서 자기 내면의 진리 광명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걸 드러내는 공부가 불교 공부이고, 반야심경이나 금강경 전체가 그 지혜 광명을, 반야 광명을 드러내는 전부 가르침이에요. 어떻게 드러내는데요? 한마디로 금강경에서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들어보셨죠? 성철 스님은 그것은 아상은 주관, 또 인상은 객관, 또 중생상은 주관과 객관을 통합한 그 모두, 수자상은 우리 중생들이 수명에 대한, 생명에 대한 집착, 그렇게 성철 스님은 옛날에 쉽게도 설명했는데, 그 모든 것이 본질적으로 들여다보면 그 금강경에서는 무아라고 그래요. 무아, 없을 무 나, 오, 왜 나가 없다 하나 이렇게 되죠. 그래서 따라하십니다. 통달 무아법자. 무아, 내가 없음을 통달하자. 따라서 내가 없음을 참으로 통달할 때 진정한 보살이다. 진정한 수행자다. 그게 금강경에서 통달 무아법자 진시보살 읽어보셨죠? 진짜 수행자라는 거예요. 금강경에서는 보살, 보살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우리가 보살이라는 말이 좀 어색하고 접근이 안 되면 진정한 대수행자. 그러면 그 말을 뒤집어 보면 무아법을 통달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우리는 진정한 불제자가 아닌 거죠.
30년, 50년을 다녀도 우리 스님들처럼 50년 머리를 깎고 살아도 역시 우리도 무아법을 통달하지 못하면 진정한 부처님 제자라고 큰 소리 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이제 분발하는 거죠. 분발. 와, 무아법을 통달하기 위해서 화두도 들고 염불도 하고 이렇게 정초 기도도 하고 절에도 열심히 가고 한번 해보자. 그런 거죠. 그냥 말이 거침없이 막 나오죠. 자, 박수를 한번 여러분을 위해서. 자, 제가 몇 페이지라고 소개 안 하고 화림산책에서 제가 옛날에 지은 시가 있는데 이걸 소개하고 마칩니다. 지금 봄이죠. 봄인데 봄이 아닌 듯 하죠. 그 말을 춘내 불사춘, 옛날에 어떤 멋진 분이 그렇게 했다 하고 옛날에 그 유명한 정치인 김종필 그 정치인이 자주 쓰는 문자입니다. 이 세상이 하수상하고 어수선하면 지금 봄이 온 듯한데 불사춘, 아직 봄이 아니야, 이런 뜻이죠. 춘, 따라하세요. 춘내. 봄이 온 듯한데 아직 봄이 아니로다. 정치인들이 그냥 선문답식으로 많이 써먹기도 합니다. 자, 따라하십니다. 조선시대 서산 사명대사 이후에 그 500년, 600년 동안 불교가 이시조선이 조선을 건국하면서 이시왕국을 세우면서 어떤 면에서는 개인적인 태조 이성계가 개인적인 무학대사를 존경했는지는 몰라도 불교 전체를 땅바닥에다 내동댕이 치고 500년을 불교를 10년만 탄압해도 불교가 없어질 텐데 이시 500년을 불교를 사실은 탄압을 했어요. 일제 이후에 해방 이후에 이제 불교가 겨우 기지개를 켜고 어떻게 보면 살아난 거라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불교인이 보면 끔찍한 거예요. 500년을 불교를 아예 반 죽여놨으니까, 탄압을 했으니까. 그런데 서산대사 이후에 그래도 숨은 도인 스님들이 그런 탄압을 피해서 공부하셨는데 환성지안선사라고 유명한 도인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날 한국 불교의 통도사, 해인사, 송광사 모든 사찰의 문중들이 환성지안 스님의 그 맥을 잇고 있어요. 맥을 여러분의 집안의 족보를 잇는 것처럼 서산 이후에 환성지안 선사의 맥을 잇고 있는데, 이분이 통도사 백련암에도 있는데 그 지금 보물이기 때문에 아마 성보박물관에 모셔져 있어요. 이분의 백련암에 오셔서 사셨고 <clears throat> 거기에 봄날 계시면서 자, 시를 읊었는데, 자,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여러분 따라하십니다. 자, 따라하세요. 봄날 우연히 읊다.
환성지안선사 누더기에 돗자리 깔고 누각 앞에 누웠으니 덧없는 세상 헛된 명성 한가락 머리털처럼 가벼워라. 백련암 앞들의 살구꽃은 가득한데 찾아오는 사람 없고 숨 넘어 백련암 그 뜰, 숨 넘어, 숨 넘어 숲속 너머에 우는 새는 봄 소식을 보내오네. 이래서 이제 많은 스님들이 경허 스님도 그렇고 우리 종정 성파 큰 스님도 그렇고 다 여기에 각자 시가 멋지니까 요 시에 그 운을 붙여서 시를 지어요. 저도 몇 페이지라고 공개 안 할 테니까 살짝 보여주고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자, 제가 그러면 이 시를 보고 어떻게 운을 붙여 지었느냐. 이분이 끝 글자가 영경도성. 자, 영경도성. 끝 글자가 그래요. 자, 따라 읽습니다. 운의 초점 와 전령. 아까 여러분이 따라 하신 거를 원문으로 읽는 거야. 부세 허명 일발경 산행 만정 인부도 경림 제조 송춘성. 경림 숲속 저 너머에 새가 울면서 봄 소식을 전해온다 이랬죠. 자, 제가 이제 뭐라고 한번 했나 여러분 따로 읽으십니다. 자, 통도사 백련암 환성지안 선사의 시에 지선이 차운하다. 삼가 차운하다. 애 창가에서 가을 하늘 갈대꽃 바라본다. 누더기 옷의 일생 마음을 비우니 가볍구나.
지안 조사가 남긴 게송이,
지안 조사가 남긴 게송이,
그 게송은 아까 여러분 따라 하신 겁니다. 지안 조사가 남긴 게송이
지안 조사가 남긴
청풍에 날아오고 맑은 바람에 날아오고. 지안 스님의 멋진 시가 그 맑은 바람이 이렇게 날아와서 지금 여러분 지금 귓전을 때리고 있는 겁니다. 자, 따라하십니다. 옛과 지금이
옛과 지금이
서로 통해
서로 통해
고향 소식을 이렇게 전하네.
고향 소식을 이렇게
한 번 더. 옛과 지금이 서로 통해
옛과 지금이 서로 통해
고향 소식을 이렇게 전하네.
고향 소식을 이렇게
판성 지안 스님의 말씀과 제가 이렇게 시를 지었잖아요. 이것이 옛과 지금인 거죠. 옛날 도인 스님의 그 위대한 법문을 한 줄 시를 쭉 읽으면서 옛날 스님, 큰 스님 그 시와 제가 엉터리 시를 지으면서 옛과 지금이 통하더라 이거야. 그러면서 지안 스님은 그 숲속 너머에서 새가 제잘제잘 울면서 봄 소식을 전한다 했는데, 저는 옛과 지금이 통해서 우리 깨달음의 고향 소식을 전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고향 소식은, 자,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옛과 지금이 서로 통해
옛과 지금이 서로
고향 소식을 이렇게 전하네.
고향 소식을 이렇게
추천 노화 망고령 나부일생 허심경
나무 일생 허심경
조사 유계 청풍도
조사 유계 청풍
고금상통 전향성.
고금상통
고금, 옛과 지금이 서로 통해서 전향성, 향기로운 소리를 전할 전자 전하더라 이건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초 7일 기도 끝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큰 스님의 시 한 수를 소개한 것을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소원 성취하십시오.